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요즘 장마철이라 비가 많이 옵니다. 그래도 영신다육은 또 열심히 화분이랑 찍어서 올립니다. 자, 네, 화분 30번입니다. 30번은 가로가 8.5, 세로가 5.5, 높이가 6cm입니다. 센티미터 잘 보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가로가 8.5cm, 세로가 5.5cm, 높이가 6cm입니다. 유모차이고요. 새로 들어왔습니다. 5,000원씩입니다. 유모차 D 밑에 이렇게 유모차 귀엽죠? 뒤에도 이렇게 무늬가 있어요. 뺑 둘러서 네, 이렇게 유모차. 네, <laughs> 귀엽죠? 유모차라 귀엽네요. 노란색, 분홍색, 그 다음에 얘는 보라색도 아니고 그냥 하늘색이라 할게요. 하늘색, 빨간색, 이렇게 네 가지 색이 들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쭉, 네, 다육이든 바이솔이든 심어놓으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네, 30번에 5,000원입니다. 오늘도 1번부터 갈게요. 1번은 가로가 8, 세로가 6.5, 높이가 7cm 신발입니다. 한 쌍에 8,000원입니다. <laughs> 두 개에 8,000원. 자, 색깔은 세 가지 색이 있어요. 연두색에 빨간색 무늬, 빨간색에 파란색 무늬, 그 다음에 파란색에 연두색 무늬, 이렇게 해서 신발이 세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네, 1번에 한 쌍 두 개에 8,000원입니다. 다음 2번 갑니다. 2번은 세 가지 색상이 있고요. 4개에 10,000원입니다. 가로가 7, 높이가 6.3. 네, 나이 드신 분들은 제가 가로가 7은 7cm니까 센티미터 잘 확인하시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색깔은 세 가지 색이 있습니다. 집 모양이고요. 캐릭터가 네, 귀여운 아이입니다. 네, 이렇게 집 모양 둘, 셋, 하늘색 세 가지 있습니다. 한 가지 4개에 10,000원이니까 한 가지는 두 개 갑니다. 똑같은 색이 갑니다. 두 개가. 네, 2번에 4개에 10,000원씩입니다. 자, 3번 갑니다. 3번은 새로 들어온 네, 화분인데요. 해바라기 무늬 화분이에요. 네, 가로가 9, 높이가 19.5, 12,000원짜리입니다. 해바라기는 복을 불러들인다 해서 집에다가 화분을 놔두면 아주 좋습니다. 농분이고요. 네, 센티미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색깔은 연한 하늘색, 네, 그린색, 네, 여기 노란색, 빨간색, 그 다음에 분홍색, 검정색, 파란색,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네, 3번은 12,000원. 네. 쓰다 보니까 3번이 번호가 두 개네요. 3-1로 할게요. 얘는. 가로가 7, 높이가 7.5, 3,000원입니다. 3-1로 할게요. 얘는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3,000원입니다. 예, 털털두라니. 네, 생겼고요. 네, 이렇게 하얀색, 이렇게 분홍색, 그 다음에 하늘색, 그 다음에 갈색이 있답니다. 갈색. 이렇게 해서 네 가지 색이 있습니다. 네. 얘는 3-1로 할게요. 3-1. 네, 3,000원입니다. 다음 4번. 4번은 가로가 6.5, 세로가 4.5, 높이가 5.5, 4개에 10,000원입니다. 얘는 집 모양이고, 네, 센티미터를 잘 보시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작아요. 이 색깔하고, 네, 이 색깔하고 두 가지 색깔, 네, 세 가지 색깔 있네요. 이 색깔하고 연두 색깔, 하늘 색깔, 이렇게, 네, 그래서 같은 색끼리 두 개, 두 개 해서 네 개, 네 개 보내드립니다. 자, 어떤 거야? 네. <laughs> 4번에 4개 10,000원씩입니다. 다음 5번은 가로가 7, 높이가 9, 4,000원짜리입니다. 집 모양이고요. 네, 똑같습니다. 모양, 집 모양은. 근데 색깔, 뒤에 색깔만 다릅니다. 앞에 모양은 다 똑같고요. 뒤에 색깔은 노란색, 그 다음에 흰색, 이렇게 빨간색, 세 가지 색이 있습니다. 뒤에 색깔만. 네, 자, 5번에 4,000원입니다. 다음 6번은 신발입니다. 신발에 바이솔을 하나씩 심어놔도 이쁘고요. 리톱스나 코노 심으셔도 참 이뻐요. 네, 가로가 7, 세로가 5.5, 높이가 6, 신발 2개 한 쌍에 10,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한 쌍 10,000원입니다. 엄청 귀엽죠? 네, 많이 팔렸습니다. 정원에 바이솔 심어서, 네, DP에도 참 이쁩니다. 네, 이렇게 신발은 색깔이 많이 있어요. 저쪽에도 있고, 네, 색깔 다음 파트에도 신발이 들어가 있는데 색깔이 다릅니다. 자, 색깔 다른 색깔이 한 8가지 있어요. 색깔이. 네, 6번에 신발 2개 한 쌍에 10,000원입니다. 다음 7번은 가로가 11, 세로가 7.5, 높이가 4.5, 3,000원짜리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색깔은 파란색도 있고 하늘색도 있고, 네, 그 다음에 노란색, 연두색, 하얀색, 그 다음에 고동색, 네, 이렇게 색깔이 여러가지 색깔이 한 7가지 색깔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7번에 3,000원입니다. 다음 8번도 네, 가로가 8.5, 높이가 5.5, 3,000원입니다. 얘도 색깔이 하얀색이 이렇게 생겼는데요. 하얀색도 있고 고동색도 있고, 네, 노란색, 빨간색, 네, 그렇게 있네요. 현재 네, 7번에 3,000원씩입니다. 다음 네, 8번에 8번입니다. 8번에 3,000원입니다. 헷갈립니다, 제가. 자, 9번에 가로가 6, 높이가 7.5, 3,000원입니다. 얘는 세 가지 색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쁘죠? <laughs> 네, 이렇게 하고 분홍색, 네, 분홍색 이렇게 세 가지 3,000원씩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9번도 3,000원입니다. 다음 10번입니다. 10번은 가로가 8, 높이가 9, 5,000원입니다. 4,000원짜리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입니다. 아까 집 모양 보셨죠? 집 모양이 좀 달라요. 4,000원짜리하고. 네, 이렇게 5,000원짜리입니다. 얘는 옆에만 또 노란색, 빨간색, 흰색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네, 자, 10번에 5,000원입니다. 다음 11번은 7,000원짜리입니다. 가로가 8.5, 높이가 9.5, 7,000원입니다. 얘는 수제 화분이라 꽃이 좀 무게감도 있고요. 다른 화분보다. 근데 꽃이 뺑 둘러서 이렇게 다 있습니다. 색깔은 이렇게 연두, 쑥색하고 파랑색, 그 다음에 주황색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몇 개 안 남았어요. 11번 7,000원입니다. 다음 12번은 많이 보셨죠? 가로가 8.5, 높이가 8.5, 5,000원입니다. 네, 정사각이고요. 네, 색깔은 빨간색, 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파란색 있고요. 그 다음에 흰색, 네, 세 가지 색이 있습니다. 이렇게, 네네, 이렇게 정사각입니다. 참 진열하기 좋은 화분이죠. 네, 자, 12번 5,000원입니다. 다음 13번. 13번은 색깔별로 5가지 색깔이 있는데 생김새가 다 달라요. 그래서 센티미터도 다 다릅니다. 그래서 중간 사이즈 가로가 7, 높이가 8, 5개 2만원짜리 18,000원에 판매합니다. 5개 2만원짜리 18,000원. 빨간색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 이쁘죠? 네, 그 다음에 주황색 <laughs> 있고, 그 다음에 이 파란색이 있습니다. 이렇게 5가지 아주 예쁩니다. 네, 5가지에 네, 2만원짜리 오늘은 18,000원에 세일해서 드립니다. 13번입니다. 다음 14번도 다시 들어온 상품이에요. 가로가 8.7, 높이가 12.5, 6,000원짜리입니다. 인기가 대박인 상품인데 전에는 한 가지 색에 이 꽃무늬가 여러 가지가 들어갔는데 이번에는 몸퉁아리가 네, 이렇게 색깔을 넣어가지고 꽃무늬를 넣었네요. 아주 예쁩니다. 나무 모양, 꽃 모양, 네, 아주 예뻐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색깔하고 또 이렇게 하얀 톤 나는 색깔하고 그 다음에 분홍 톤 나는 색깔 이쁘죠? 이거 정말 인기 많았던 화분입니다. 그래서 다시 제가 여름에 드렸는데 좀 무늬만 다릅니다. 전에 많이 팔렸던 화분인데 없어서 못 팔았거든요. 네, 14번에 6,000원짜리입니다. 네 가지 색이에요. 다음 15번은 가로가 8, 높이가 8, 4개 만원짜리입니다. 얘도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색도 있고 이 색도 있고 그 다음에 진한 분홍색도 있고 분홍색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색도 있습니다. 네, 색깔이 국내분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가 있네요. 자, 15번에 4개 만원짜리입니다. <laughs> 다음 16번입니다. 16번은 가로가 13.5, 높이가 13, 15,000원짜리입니다. 국내분입니다. 튼튼하고요. 아주 튼튼하고 이쁘게 생겼습니다. 네, 보시죠. 화분이 고급스럽죠? 네, 요즘 창시대입니다. 창 중품 정도는 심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멋집니다. 색깔은 와인 색깔에다 얘는 뭐라 해야 되나, 쑥색 비슷한 색깔 있고, 그 다음에 연보라, 그 다음에 빨간색, 이렇게 색깔이 네 있습니다. 자, 15번에 16번에 15,000원입니다. 16번. 다음 가로가 10.5, 높이가 10, 12,000원입니다. 얘는 무늬가 한 모양이고요. 네, 수족관에 고기들이 노닐고 있는 그림입니다. 네, 참 파란이 엄청 깔끔하니 생겼죠? 네, 참 뭐든 심어도 어울릴 화분입니다. 멋집니다. 멋집니다. 자, 이렇게 사각, 이게는 한 톤입니다. 자, 17번에 12,000원입니다. 자, 18번은 두 개 남았습니다. 가로가 8, 높이가 9.5, 두 개 만원입니다. 두 개 남았어요. 얘는 18번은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같은 색깔만 남았네요. 전에는 좀 진한 색이 있었는데 이렇게 <laughs> 두 개 만원, 딱 두 개 남았습니다. 18번은.
네, 18번은 2개 만원. 다음 19번. 19번은 가로가 7.5, 높이가 10, 8,000원짜리입니다. 네, 수제화분이고 그림을 오돌토돌하니 생겼습니다. 그려진 게 아닙니다. 네, 이렇게 해서 깔끔합니다. 아주 사각으로. 얘는 색깔이 네 가지 색이 있습니다. 노란색, 그 다음에 빨간색, 그 다음에 하늘색, 그 다음에 파란색. 요렇게 파란색, 네, 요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 19번에 8,000원입니다. 다음 20번 가로가 7, 높이가 9, 4,000원입니다. 20번은 이렇게 <laughs> 네, 모양이 정사각이에요. 네, 이 모양이 있고, 이 모양, 이 색깔 있고, 그 다음에 이 색깔도 있고, 그 다음에 노란 분홍색 하나 있고 노란색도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4,000원입니다. 자, 20번 4,000원입니다. 다음 21번은 가로가 11.5, 높이가 13.5, 만원짜리입니다. 얘는 딱 3개 남았어요. 이렇게 색깔이 다 다르게, 이것도 만원짜리 치고 가성비가 좋은 화분인데 괜찮아요. 엄청. 이런 화분은 아무 다육이나 심어도 다 어울립니다. 색깔이 또 이 색 있고 세 가지 색깔이 남아있네요. 이거는 색깔이 조금씩 조금씩 달라요. 거의 비슷한데, 네, 모양은 다 똑같고요. 네, 좀 진하고 옅고 이런 색깔 세 가지 색깔 딱 3개 남았네요. 21번 만원씩 3개 남았습니다. 다음 22번도 가로가 10.5, 높이가 13.5 만원짜리입니다. 얘도 집 모양이 이렇게 이쁘게 토돌토돌하니 생겼고요. 네, 얘도 만원짜리인데 가성비가 좋은 화분이에요. 이렇게, 네, 색깔은 좀씩 좀 옅은 색깔도 있고요. 좀 진한 색도 있고, 네, 이렇게 조금씩 다른 색깔입니다. 네, 이 화분도 참 멋스러운 화분입니다. 22번 만원입니다. 다음 23번 가로가 11, 높이가 9, 가로가 11.5, 높이가 9cm 만원짜리입니다. 얘는 아주 예뻐요. 이렇게, 네, 얘도 수제 화분이죠. 네, 이렇게 만원짜리 치고는 엄청 가성비 좋죠. 네, 11.5cm라 넉넉한 사이즈고요. 네, 창을 심어도 이쁘고 모둠을 심어도 이쁘고 바위돌도 심어도 이쁘고 다 이쁩니다. 자, 23번에 만원입니다. 다음 24번 가로가 9, 높이가 14, 7,000원짜리입니다. 얘도 농분이고요. 이렇게 무늬가 이쁜, 네, 농분입니다. 네, 이렇게 이쁘죠? 네. 색깔은 하얀색 있고, 그 다음에 파란색 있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이 있습니다. 자, 세 가지 색입니다. 이쁘죠? 색상은 이렇게 다 이쁜 것 같아요. 자, 24번 7,000원입니다. 자, 25번 마지막 물량 나갑니다. 이게 보이는 게 전부입니다. 전에 엄청 많이 드렸는데 엄청 많이 나갔어요. 인기가 좋은 화분. 25번에 가로가 12, 높이가 9, 5,000원짜리입니다. 얘는 단색으로 돼 있고요. 네, 이렇게 한 가지 너무너무 이쁘죠? 네, 뭐든 심어도 어울릴 화분. 네, 꽃이 이쁩니다. 꽃 모양이 커서 화분에 우리나라 이거 수입분이라 싼데요. 국내분 같으면은 10,000원이 넘어갑니다. 네, 자, 25번에 5,000원입니다. 자, 26번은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9.5, 높이가 15, 9,000원짜리입니다. 여기가 가로가 9.5가 정확한 사이즈가 아니에요. 앞에 모양, 잎 모양들이 조금씩 다 크기가 달라요. 그래서 중간 사이즈, 가로가 9.5, 높이가 15, 9,000원짜리입니다. 얘는 파란색이 하나 있는데 참 예쁘네요. 네, 농분인데 이렇게 얘는 하얀색 이렇게 생겼고요. 색깔은 여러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네, 톤을 보시고, 네, 빨간 필 나는 애도 있고요. 네, 생김새도 거의 다 똑같지 않습니다. 조금씩 틀립니다. 자, 26번 9,000원입니다. 농화분. 다음 27번 엄청나게 인기를 끌었던 화분, 가로가 12, 높이가 9cm, 5,000원입니다. 네, 얘는 세 가지 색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주황색 무늬에 흰색 바탕에 있고요. 네, 이쁘죠? 그 다음에 빨간색 무늬에 파란색 무늬가 있고, 네, 무늬는 엄청나게 이쁩니다. 큰 리본이라. 자, 파란색 무늬에 빨간색 무늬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자, 27번 5,000원씩입니다. 다음 28번 여물통입니다. 가로가 10, 높이가 8, 5,000원짜리입니다. 여물통은 체험학습에도 좋고, 네, 누구나 좋아하는 화분입니다. 네, 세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이쁘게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하얀색 있고, 그 다음에 파란색, 이렇게 파란색이 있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이 있어요. 자, 빨간색, 네, 빨간색. 무늬는 다 이렇게 다르게 들어가서 있죠. 자, 28번 5,000원씩입니다. 자, 마지막 번 29번입니다. 가로가 9, 높이가 12, 6,000원짜리입니다. 얘도 없어서 못 판 화분인데요. 네, 새로 색깔이 좀 다르게 들어왔답니다. 이 색. 자, 나무 모양이고요. 네, 정사각이고 위에는, 네, 색깔은 네 가지 색, 분홍색도 있고, 그 다음에 하늘색 있고, 연두색 비슷한 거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얀 톤 나는 거, 네, 하얀 톤 나는 거, 네, 이렇게 해서 네 가지 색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28번에 5,000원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영신다육 오늘도 마무리 잘 하시고, 네, 오늘 아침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을 해 놓으시면 저희 영상이 자동으로 뜨게 돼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쿡쿡쿡. 감사합니다.